이십사 년 일 학기 기말고사 진건중학교 단원은 이 다시 삼 파트와 삼 단원 범위가 좀 좁습니다. 정답 먼저 부르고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일 번에 오 번, 이 번에 오 번, 삼 번에 이 번인데 이 그림이 안 보인다더라. 사 번에 사 번, 오 번에 일 번, 육 번에 이 번, 칠 번에 사 번, 팔 번에 이 번, 구 번에 삼 번, 십 번에 이 번, 십일 번에 오 번, 십이 번, 삼 번, 다음 십삼 번에 사 번, 십사 번에 일 번, 십오 번에 일 번, 십육 번에 삼 번, 십칠 번에 사 번, 십팔 번에 사 번, 십구 번에 오 번, 다음 이십 번에 오 번, 이십일 번에 삼 번, 이십이 번, 삼 번, 이십삼 번, 삼 번, 이십사 번, 삼 번, 뭐야? 이십오 번, 사 번입니다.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기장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기장은 전기력이 작용하는 공간, 자기력이 작용해야죠. 자기력이 작용하는 공간입니다. 자기장의 방향은 나침반 바늘의 S극이 아니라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이고, 자석이나 전류가 흐르는 도선 주위에, 주위에 자기장이 생긴다. 생기지 않는다라고 하면 틀리죠. 도선에서 전류의 방향이 바뀌어도 전류의 방향이 바뀌면 자기장의 방향은 바뀝니다. 네, 틀렸어요. 막대자석 주변의 자기장은 자석의 N극에서 나와서 S극으로 들어가는 모양이다. 그렇죠. 그리면 이렇게 되겠죠. N극 S라서 N에서 밖으로 나와서 S로 들어가면 됩니다. 이 번 보겠습니다. 자, 그림은 막대자석 주위에 나침반을 놓았을 때 모습을 나타냈어요. 여기가 N극이고요. S입니다. N에서 바깥으로 나와서 S로 들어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면 오케이 되겠죠. 이렇게 들어간다. 자, 그리고 N극의 방향이 자기장의 방향이 되는 거기 때문에 A는 틀렸죠. 이쪽에 색칠을 내야 되겠죠. 이쪽 부분. 다음에 E는 맞네요. 다음에 D를 볼게요. D는 이렇게 진행돼야 되는데 이게 위로 갑자기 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틀렸고요. 다음에 C 이거 되겠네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 되겠죠? 이렇게 와서 이렇게 들어가고 있으니까 N극이 이렇게 가리키고 있으면 되겠다. 되고 되네요. B도 안 됩니다. 이렇게 가야죠. C와 E 답은 오 번이요. 삼 번입니다. 코일 주위 자기장의 방향을 옳게 나타낸 거. 전류가 이렇게 가고 있을 때, 자, 전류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되고 내 몸쪽으로 내려오면 되기 때문에 답은 이 번 체크하는데 이거 안 보인다고 했던 것 같고요. 사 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석 사이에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놓여 있는 모습. 문제가 아주 깔끔하고 이렇게 심플하게 나와 있어요. 자, 뭐 내용만 알고 있으면 바로 풀리는 거고요. 헷갈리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도선에 받는 힘의 방향 볼게요. 플러스 이렇게 아래에서 앞에 내 몸 쪽에서 칠판 방향으로 지금 전류가 흘러가고 있다는 말이죠. 그럼 엄지손가락을 칠판 방향으로 푹 찌르고 나서 찔렀어. 그 다음에 N극에서 S극, 아래에서 위쪽으로 네 개 손가락을 가리키면 되겠습니다. 자, 푹 찌르고 네 개 손가락을 위로 가리켜주면 손바닥은 C를 보고 있기 때문에 힘은 현재 C 방향으로 받고 있다. 그리고 전지의 극을 바꾸면 반대로 가겠죠. 그러면 A로 갑니다. A, 답은 사 번. 오 번 볼게요. 그림에서 어이? 자기장에서 전류가 받는 힘이죠. 니은이 힘이고요. 엄지가 전류고요. 기역은 자기장이기 때문에 어, 간단하네요. 기역은 자기장. 그렇죠. 니은은 전류. 틀렸죠? 디귿은 힘. 틀렸네요. 기역만 맞아서 답은 일 번입니다. 육 번 전동기 파트입니다. 전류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이렇게 A에서 B로, B에서 C, C에서 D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N, 여기가 N극, S극이네요. N극, S극, N에서 S로 자기장이 이렇게 진행되고 에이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앞으로 칠판 앞쪽으로 엄지손가락을 찔러야 됩니다. 여기 Z축이라고 우리 쌤 보통 얘기를 하죠. 내 몸 쪽에서 칠판 쪽으로 엄지손가락을 먼저 찔러놓고 N에서 S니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네 개 손가락을 가리키고 나면 손바닥은 위를 보고 있어요. 자, 힘은 위로 받는다. 여기는 아래로 받는다. 그러면 시계 방향으로 이 전동기는 지금 돌겠네요. 에이비는 위쪽, 그렇죠. 코일은 반시계 틀렸어. 시계. 전류가 세게 흐르면 코일은 빠르게 회전할 거고요. 도선 에이비와 씨디가 같은 방향으로 힘을 받으면 안 되죠. 힘을 같은 방향으로 받는다는 거는 돌지 못해요. 아, 못 돌아요. 이렇게 되면. 기역과 디귿이라서 이 번 하겠습니다. 다음 칠 번 볼게요. 삼 단원 들어왔습니다. 태양계 지구 크기 측정. 에라토스테네스가 지구 크기를 측정할 때 필요한 가정 두 가지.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고 지구로 들어오는 햇빛은 평행하고, 그쵸? A와 B에 세운 막대의 길이는 관계가 없고, 기역, 니은 답은 사 번. 팔 번 볼게요. 에라토스테네스의 방법이 지구의 둘레를 기-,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값으로 옳은 거 하나만 찾으라 그랬네요. 빛의 속력 관련 없고요. 호 에이비의 길이 이거죠. 여기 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이게 small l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각도가 필요해요. 세타 prime이라고 하죠. 각 B, B prime C라고 해도 되는데 이건 지금 없겠죠. 막대 A, A prime의 길이 필요 없고요. 막대 길이는 둘 다 필요 없습니다. 그림자 길이도 필요 없어요. 막대 끝부분과 그림자 끝부분에 이르는 각도가 필요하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다음 구 번 볼게요. 지구 둘레를 구하기 위한 비례식 삼백 삼백육십 도 대 이 파이 R은 세타 대 small L로 배웠단 말이죠. 뒤집혀 있는 것도 있을 텐데 이건 진건중학교 선생님 아주 심플. 배운 대로 그대로 내셨어요. 좋습니다. 삼백육십 도 대 이 파이 R은 세타 대 small L. 이거 거저 먹어야죠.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십 번 달의 크기를 구하기 위한 계산식을 구해라. 일단 비례식을 먼저 세워야 되겠죠. large L 대 small L은 large D 대 small d 계산을 해놓고 외항은 외항끼리 곱하고 내항은 내항끼리 곱해서 결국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large D이기 때문에 large D 곱하기 small L은 large L 곱하기 small D에서 어, 왼쪽에 좌변에 large D만 남겨놓고 small L을 날려버릴게요. small L 양변에 small L 날려버리면 짝짝 지우면 결국 large D는 small L 분의 large L 곱하기 small d 찾자. small L 분의 large L 곱하기 small d. 답은 이 번 체크하겠습니다. 다음 십일 번 볼게요. 지구의 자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으로 옳지 않은 거. 자전이니까 일일 주기로 나타나는 어, 일주 운동 혹은 하루 만에 일어나는 것들 전부 체크하고 일 년 동안 일어나는 공전 때문에 나타나는 거 틀린 거 찾으면 되겠죠. 낮과 밤 하루 만에, 그렇죠. 일주 운동 하루 만에, 그렇죠. 달이 동쪽에서 떠가지고 서쪽에 지는 것도 이것도 하루 만에 일어나는 일이고요. 태양이 동쪽에서 떠가지고 서쪽으로 지는 것도 하루 만에 일어나는데 계절, 이걸 하루 만에 바뀔 수가 없잖아요. 계절 들어가서 계절에 따라서 밤하늘에 보이는 별자리가 달라지는 것은 일 년 주기로 나타나는 공전 되겠습니다. 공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죠. 십이 번 볼게요. 자, 이것도 아주 어, 문제가 깔끔하게 잘 나와 있어요. 쉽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거 남쪽이죠. 남쪽 찾고요. 이거는 동쪽이죠. 찾으면 끝나요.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십삼 번 지구의 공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 지구 공전, 연주운동 관련하는 거. 연주운동. 달 관련된 건 전부 틀렸어요. 개기일식 이것도 달의 공전 때문이죠. 둘 다 달의 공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 부분월식 마찬가지로 달의 월식 때문에 나타, 달의 공전 때문에 나타나고 태양이 별자리 사이를 이동하는 것처럼 얘는 태양의 연주운동입니다. 태양의 연주운동은 지구가 공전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으로 서에서 동으로 운동하는 유일한 겉보기 운동이죠. 자, 북쪽 하늘의 별자리는 북극성을 중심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한다. 지구의 자전 때문에 나타나는 별의 일주운동입니다. 답은 사 번이요. 십사 번 볼게요. 자, 공전궤도 일 년 동안 태양이 지난다. 사월. 이 그림대로 하면 안 되고 사월 달에 태양 갖다 놔야 되겠죠. 지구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사월 달에 태양을 먼저 갖다 놔 볼게요. 사월 달. 여기에 태양을 갖다 놨어요. 그럼 지구는 어디 있어야 되겠니? 반대쪽에. 여기 쪽에 지구가 있어야겠죠. 여기.
지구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태양은 현재 물고기 자리 쪽에 있고요. 밤하늘의 지구 뒤편에 보이는 별자리는 처녀 자리가 되겠습니다. 물고기와 처녀 고르면 되겠죠. 답은 일 번. 십오 번입니다. 그림은 태양, 지구, 달의 상대적인 위치, 태양빛이 이쪽으로 들어오고 있으면 일단 일 일 날 삭부터 찾으라 그랬어요. 자, 여기부터 찾자. 이렇게 일직선이죠. 얘가 음력으로 일 일이고요. 이 달은 삭입니다. 새벽 여섯 시에 떠가지고 저녁 여섯 시에 진단 말이죠. 이날 밤에는 달이 안 보입니다. 자, 얘가 삭이면 얘가 보름이고 망이겠죠. 얘는 상현, 얘는 하현, 얘 초승달, 얘 금음달 되겠습니다. 달의 오른쪽 반원이 보이는 것은 상현달이니까 A. 다음에 그때 달의 위상으로 오른 것은 상현달. 답은 A 상현 일 번입니다. 다음 십육 번 볼게요. 자, 그림은 매일 해가 진 직후 하늘을 관찰했을 때 음력 날짜에 따른 달의 위치. 자, 내가 남쪽 하늘에서 밤하늘에 달을 바라보고 있어요. 시간은 똑같아요. 저녁 여섯 시경으로 할까요? 여섯 시경에 밤하늘을 바라봤어. 이 일날 바라보니까 달이 여기 있던 거야. 칠, 팔 일날 나오니까 달이 어? 중심, 남쪽 하늘 쭉 떠 있고요. 어, 다시 십오 일날 나오니까 달이 동쪽 하늘에 떠 있다는 거죠. 달이 어디로 갔어요? 서에서 동으로 이렇게 실제로 이동하는 겁니다. 이거 달의 공전 때문이죠. 하루에 십삼 도씩 서에서 동으로 실제로 공전하고 있기 때문에 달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이건 실제 운동입니다. 자, 음력 십오 일에 달의 위상은 삭이 아니라 망입니다. 음력 칠, 팔 일 날 여기죠. 달의 위상은 상현 아니고, 아, 하현 아니고 상현입니다. 달의 위상이 바뀌는 이유는 달이 지구 주위를 실제로 공전하기 때문 맞죠. 삼 번입니다. 달의 위상이 바뀌는 이유는 달이 지구의 그림자에 가려지기 위해 때문이다. 달이 지구, 이거 월식이죠. 월식이 나타나는 이유죠. 이거 위상이 바뀌는 이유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매일 밤 같은 시각에 달이 보이는 위치가 달라지는 이유는 지구의 자전이 아니라 달의 공전 때문입니다. 답은 삼 번. 십칠 번 개기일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한번 골라볼게요. 개기일식이 일어날 때 달의 위상은 삭입니다. 그렇죠? 맞아요. 개기일식은 낮이 되는 모든 곳, 모든 곳 아니고요. 낮이 되는 일부 지역입니다. 달의 본 그림자가 나타난, 그 달의 본 그림자가 생기는 그쪽 있죠? 그쪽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개기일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틀렸죠? 그러면 니은 틀렸고, 개기일식은 태양, 달, 지구, 태양이 달, 달이 어, 지구에서 보는데 달이 태양 앞을 막았어요. 이거 맞죠? 기역, 디귿 답은 사 번입니다.
십팔 번 볼게요. 일식과 월식. 일식은 밤, 틀렸어. 낮에만. 월식은 밤에만. 월식은 한 달에 한 번, 그렇지 않습니다. 월식 일어날 때 달의 위상은 망이다. 정답이죠. 일식은 지구가 태양의 부분 또는 전체를 가리는 현상. 일식은 달이 태양의 부분 또는 전체를 가려야죠. 틀렸습니다. 답은 사 번입니다. 태양계에 대한 설명 볼게요. 스스로 빛을 내는 천체는 행성입니다. 행성이다. 스스로 빛을 내는 천체는 별이라고 보통 얘기하고요. 별 주위. 이거 주계열, 아, 주계열성? 이거 고등학교 내용이라서 얘기 안 하겠습니다. 스스로 빛을 낸다. 이거 항성이라고 하거든요. 그럼 행성 아니고 틀렸어요. 항성 주위를 도는 천체에는 태양이 있다. 태양이 항성이고요. 그 주변을 행성이 돌고 있죠. 행성 주위를 도는 천체는 수성이 있다. 아니죠. 행성이라고 하는 것은 지구를 얘기하면 지구 주위를 도는 것은 위성을 얘기하는데 수성은 위성은 아닙니다. 틀렸어요. 태양계를 이루는 행성에는 수성, 금성, 명왕성은 옛날에 빠졌죠. 태양계를 이루는 행성들은 태양을 중심으로 같은 방향, 어디죠? 서에서 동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모두 똑같이 돌고 있습니다. 답은 오 번입니다. 자, 이십 번 볼게요. 다음은 태양계 행성의 특징을 나타냈습니다. 태양계 행성 중 밀도가 제일 작다. 작다. 선명한 고리가 있다. 토성. 잠깐 문제 먼저 볼게요. 가나다라마 중에서 행성 중 크기와 질, 크기가 질량과 매우 유사하다. 금성을 찾아야 돼요. 자전축이 누운 채로 틀렸어. 이거 천왕성입니다. 태양계 행성 중 크기가 제일 작다. 수성입니다. 태양계에서 크기가 가장 목성입니다. 대기압과 표면 온도가 매우 높으면서 주로 이산화탄소로 이루어진 두꺼운 대기, 얘가 금성이죠. 답은 오 번. 이십일 번. 이거는 토성이죠. 토성의 특징 찾으면 되겠습니다. 물이 흘렀던 흔적, 화성, 스스로 빛을 내는 천체, 태양. 태양계를 이루는 행성 중 밀도가 제일 작은 거, 이거 토성 맞고, 태양계를 이루는 행성 중 크기가 제일 크다, 목성이고, 이산화탄소 금성입니다. 답은 삼 번. 다음 이십이 번 볼게요. 태양계 행성들 물리적 특성에 따라서 표와 같이 이거 지구형, 금성과 지구는 지구형 행성이고 목성과 토성은 목성형 행성입니다. 가는 위성이 없거나 적고 나는 고리가 있고 가는 나보다 밀도가 크, 높다. 그렇죠. 고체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는 나보다 질량이 작고요. 가는 나보다 크기도 작습니다. 정답은 삼 번. 다음 이십삼 번 볼게요. 태양계 행성들 수성, 금성, 그리고 화성, 토성, 천왕성. 이건 내행성과 외행성으로 구분했습니다. 가는 내행성, 나는 외행성입니다. 두 집단을 구분하는 기준은 공전궤도입니다. 지구의 공전궤도 안쪽에 있는 거 두 개의 수성, 금성, 지구 공전궤도 바깥쪽에 있는 거는 전부 다 외행성이라서 답은 삼 번.
이십사 번 태양에 대한 설명. 표면에는 쌀알무늬가 나타나고 주변 표면 온도가 평균 약 육천 도고요. 주위보다 온도가 높아서 낮아서 어둡게 보이는 흑점 있고요. 채층 위쪽으로 대기는 진주색 코로나, 표면 바로 위에 얇고 붉은색 채층 다 맞고 틀린 건 삼 번. 이십오 번입니다. 태양 표면에서 관측된 흑점 변화 수입니다. 어, 태양의 활동이 활발할 때 흑점이 굉장히 많아지고 이 A는 극대기라고 하고요. 극대기의 활동이 활발할 때 여러 가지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고 이 극대기는 십일 년 주기로 나타날 거고 태양의 활동이 활발, 태양풍 세지고 코로나 커지고 홍염과 플레어는 자주 나타날 거고 사 번 정답이네요. 지구 고위도 지역에 오로라가 나타나겠죠. 고위도뿐만 아니라 중위도까지 오로라가 내려옵니다. 답은 사 번이요.